<laughs> 안녕 대도당. 안돼 대도당.
거기서
이 새끼.
켜라.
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
시, 저거 누구야?
여기야.
우리 평화협정 이렇게 깨?
가라, 군다. 아, 그거 못 맞추면 어떡해.
안돼 내 거야.
내려가 봐.
아, 진짜 준비가 안 쳐져 있어, 지금. 오케이, 오케이. 아, 형이 해표님 저 때리시는데?
그게니?
대도당. 대도당 인연.
대도당.
뭔가 이상하지 않니 게임이?
와,
<laughs> 게임 이상하지 대도당. <laughs>
우와! 우와!
야, 컴퓨터 별거 다 된다.
너무한 거 아이가.
일 평 어퍼 펀치 맞았어.
대도당.
너무한 거 아이가.
대도당.
아! 대도당.
지금이니?
대도당.
으악! 대도당.
지금이니?
아, 이 사람들 뭐야?
지금이니?
노래 좀만 맞아.
올라오네?
지금이니?
싫어.
너만큼 도당이도 고생해.
야, 나이스.
으아!
대도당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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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게임이 좀 이상하지 않나 도당이.
우리 팀 뭐 이렇게 많이 죽었어?
누나가 다 낚아챘어.
나 한 번 죽었는데.
대도당.
<laughs> 가라 장면.
아!
도당이도 슬슬 운명을 받아들이고 있다.
오.
뭐야? <laughs> 날 살려준다.
우와.
맞아, 그 말임.
이 새끼.
나이스.
이 새끼. 새끼.
대도당. 대도당.
엘리는 진짜 하는 게 아니야.
대도당.
새끼야. 야.
대도당.
우와.
<laughs> 아, 왜 나야?
나 죽었다. 아, 지금 우리 진짜 상관없잖아.
나.
당연하지.
<laughs> 엘리 봐봐.
그냥 지나간다, 우리. <laughs>
대도당.
지금이니?
아!
나한테 시선이 너무 끌리셨군요.
도당이 왔나? 도당이 태어났나?
오.
아, 에라 까부네.
<laughs>
지금이니?
도당이 태어났나?
나!
와. 놀고 있어봐. 에라 죽여야겠다.
어디가? 헐. 가버렸다, 날라봉으로.
대도당.
야, 너가 대동땅 봐.
오.
대도당.
아, 돌아가기.
와,
지금이니?
이다 정면. 이거 보자.
어, 아, 두 번이구나, 나.
엥?
어, 뭐야. 나 풀렸다. 좆됐다.
도당이 죽었나?
덩이.
도당이 죽었네.
우와!
와, 주문했다.
<laughs> 이거 뭐야?
와.
도당이 왔나? 야, 도당이 튄다!
도당이.
도당이 봐라!
나도 자꾸 점프돼.
어, 주문에 스케이트 있네.
그만해라, 히카야. 야, 이번에 도당이 좀 천천히 죽이자.
그래?
아액, 죽었다.
나 좀비 이렇게.
낑낑해.
어, 휴톤 개잘해, 미친.
어우, 슈톤. 우와우!
휴톤, 존나 잘해.
뒤질 뻔했다.
뭔가 게임 이상하지 않나?
체크니.
앞에 아이작 있는데 왜 너만 맞을까? <laughs> 뭔가 게임 이상하지, 임마.
어! 콤보 이상하지.
<laughs> 게임 이상하지 않나?
이 새끼 왜 안 떠?
키가 이상하지? 김태, 김태가 이상하지?
약간 살려놓자. 어머, 죽었네.
어이구, 죽었네. 다시 만들자.
<laughs> 야, 너는 앞에 가 있어.
아, 그래. 시간 들어갔다.
난 날라복 타고 오는 거 잡.
오케이.
살려줘, 휴톤!
앞에 뛰어. 날라복 탈 거.
카야, 뛰어!
안 뛰네.
제도당!
<laughs> 저기 뭐 하는 거야,
<laughs>
거기 또 떴다.
어디가 이 새끼.
주고받지 말래.
야, 이거 던져봐, 던져봐.
한 번 더 가자.
이거 평타 해봐, 평타 해봐봐.
아!
안 돼! 제발 복수 이거는.
염려의 새끼!
날라봉? 안 타면?
여기 가겠다.
아!
어이구, 장미야! 안 돼, 장미야!
<laughs>
아.
아니, 주고받지 말라고.
<laughs>
어, 나 왜 넘어져?
이상하지 않나, 도당이?
어,
아, 저리 가!
낑, 낑, 낑! 낑, 낑, 낑!
아, 끼, 끼, 끼,
우리는 다 할 수 없지. 어, 낑, 낑, 낑! 아, 낑, 낑, 낑!
낑, 낑, 낑.
어, 실패.
끼, 끼.
쇼스, 쇼스 있어, 쇼스? 쇼스, 쇼스.
어.
낑, 낑.
기다려.
야, 기다려.
뭐야, 이거?
어, 이거 뭐야?
아, 장미구나, 이거.
와우.
와, 오늘 무슨.
우와! 도끼 유지. 어이구.
뭐야, 저기도 재밌는 거 하고 있잖아.
얼파야, 살려줘!
<laughs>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대기한다.
아까.
안돼, 휴톤!
어우, 휴톤아.
아이씨. 대박 개 못하는 게.
야, 씨, 잘한다, 휴톤. 야, 농구하자, 엘리 가지고.
웽!
지금이니?
새끼!
<laughs>
<laughs>
안 돼! 이것도 내가 상대할게. 너 하고 있어.
뭐.
예전에 나를 안 본다, 근데.
드세 어딨어?
일로 던져.
와, 도망가.
아! 드세 간다!
근데 화장실 간 거 같은데?
어, 드세 간다!
아니야, 나 아니야, 아니야. 살아있어. 야, 얘들아, 푸사이 패라. 어쩔 수가 없다. 야, 얘들아, 푸사이 존나 패라.
푸사이, 푸사이, 아유, 아무, 아무, 안 하려는데, 아유.
우린 아무 짓도 안 한다. 야, 푸사이 말하는 거 존나 띠.
뭐라는데?
빨리 가, 푸사이 조져, 빨리. 저 우리 팀 에바 개패.
푸사이 존나 피드.
회사가 뭐라는데?
헐, 하고 있어.
나 지금 파괴 휴톤을 못 죽이고 있어. <laughs> 풀콤보 오천 번 넣었는데, 씨발, 안 죽어 있어.
나와.
오, 존나 잘해. 파괴.
안 돼, 주은별.
아, 달려줘!
에바는 패기 힘들다.
아, 아, 휴톤.
에바 패기 힘들어, 혼자서.
상처받았어?
자.
너 혼자서 그런 거야.
<laughs> 파괴왕 유턴은 뭐야? <laughs> 파괴왕 유턴 존나 때리잖아, 도이.
아, 미친.
난,
야, 가자.
어, 에바 개사기.
헐.
야, 에바 존나 잘하네.
하하하.
야, 시간 없다.
오케이.
오우.
누가 하면 사라, 누가 하면 사라졌는데?
<laughs>
이거 어떻게 올라가, 이거? 올라왔다. 아, 씨발!
오. 오, 주은별 개똑똑하네.
형 띄워줄게.
어. 잠깐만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아니, 형! 야, 잡게 해가지고 꺼내줄게.
오케이. 하나, 좀만 더. 하나, 둘, 셋. 아, 씨.
아유, 씨.
어, 난 왜?
하나, 둘.
으악!
이,
어, 바로 간다, 바로 간다.
으악!
하나, 둘, 셋.
갑자기 왜? 으악! 야, 장미랑 커미카랑 연기하잖아.
우와. 여기서 던지면 절로 갈라나?
스킨 연기 씨발 개쩔어.
얘기 안
안 돼.
찌.
휴톤님 던져주세요. 와.
오, 아,
올라가는 캐릭터 해야겠다.
아, 도망가.
바로 돌려가.
에바 약간 고수인데, 쟤.
바로 매칭하죠?
<laughs>
내가 못해.